이 사진은 단발령으로 소개될 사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단발령과 관계돼 가지고 나오는 사진이야. 오늘날까지도 학생과 대중들에게 아, 이거 단발령이야, 단발령. 과연 이게 진짜 단발령일까? 이 잡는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주저앉아 있고 그 위쪽에서 뭐 이렇게 머리를 자르는 거 맞아. 머리카락을 자르는 게 맞는데 이 사진은 단발령으로 소개될 사진이 아니야. 깎는 사람이, 생각해봐. 단발령이라는 것은 나라의 임금의 명령이 떨어져 가지고 바로 뭡니까? 관원이, 공무원이 가위를 들고 다니면서 한양도성에 상투 잡힌 사람들을 잘랐다, 이런 얘기가 돼 있어요. 단발령에 의해 가지고 머리를 깎이는 사진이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는데 머리를 깎는 사람 자체가 상투를 틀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아래쪽에 있는 이 사람은 그럼 도대체 뭐하는 사람인가? 오히려 상투를 트는 모습이에요. 단발령이 아니라. 상투머리라는 게 머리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 틀어 잡는 거야. 머리에 묵직한 게 이렇게 달려있는 거지. 자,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냐? 신체 발부 수지부모, 부모가 주신 털을 잘 지켜내는 건 중요한데 묵직하게 달고 사니까 불편함이 있는 거지. 오죽했으면 저기 함석헌 선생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 조선왕조 500년은 상투 밑에 꼬랑내라고. 상투 밑에 꼬랑내. 안에 더워가지고 땀 차가지고 그냥 꼬랑내가, 이제 사람들이 생각한 거야. 이게 상투는 지켜야겠고, 그런데 이 상투는 너무 덥고, 그래가지고 어떤 일을 벌이냐면 가운데 머리를 밀어버리는 거지. 동그랗게 밀어버리는 거야. 맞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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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박이 딱. 수출 속간에. 그런 다음에 양쪽에 이게 있는 둘레의 머리를 딱 해서 딱 묶어버리면 감쪽같이. 상투 틀 때 이 머리 분명 존재했습니다. 감쪽같이 그렇게 있는데 1895년에 별안간 상투를 잘라버리네. 공무원한테 잡히면 상투가 날아가가지고 이 뚜껑이 그냥 헤벨레 이렇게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단발령에 대해서 양반들이 얼마나 싫어했겠어. 쭈그려 앉아있는 이 남자의 위에 머리가 민하지. 바로 이렇게 동그랗게 밀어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단발령과 관계된 사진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단발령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아무 비판 없이 누군가 뭐라고 얘기했지만 아무 비판 없이 그렇게 얘기하지만 단발령을 집행하는 사람 자체가 상투를 틀고 있다는 일단은 첫 번째의 사진의 맹점. 그리고 두 번째는 복색 자체가 전혀 관원의 신분이 아닙니다. 그냥 업자야, 업자. 게다가 곤방대 삐딱하게 물고 있는 거 보세요. 관원 자체가 상투를 틀고 있는데 밑에 있는 사람이 상투를 떼일 일이 있나. 상식적으로 봐도 이것은 단발령과 관계없는 사진이에요. 시장 바닥에서 상투를 틀어주는 업자의 어떤 모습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적확하지 않을까. 상투를 틀 때 밑작업, 머리를 솎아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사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지속적으로 요거 수정 요청을 해야겠죠. 아, 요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